이천삼 년 강원도 인제, 해가 저문 깊은 산길. 바람이 도로 위 먼지를 휩쓸고 지나갔다. 광치령 고개의 한적한 도로변, 가드레일 공사 중이던 인부들이 낡은 쌀포대 세 개를 발견했다. 먼지로 뒤덮인 봉투는 며칠 전부터 그곳에 있었던 듯 보였다. 저거 좀 치워. 한 인부가 무심코 봉투를 들어 올리는 순간 손등을 스친 감촉, 차갑고 축축한 살아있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감각. 그가 반사적으로 쌀포대를 열었을 때 그 안에서 사람의 발목이 튀어나왔다. 순간 모두가 얼어붙었다. 누군가 숨을 삼키며 중얼거렸다. 설마 이거 사람인가? 그리고 경찰이 도착해 봉투를 열었을 때 그 안에서 발견된 것은 머리도 팔도 없는 신원불명의 시신. 더 소름 끼치는 사실은 시신에는 단 한 방울의 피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었다. 누군가를 향한 경고였다. 오늘 우리는 미궁 속으로 사라진 인제 광치령 살인사건의 진실을 추적한다. 아직은 쌀쌀한 이천삼 년 삼월 강원도 인제군. 겨울이 끝나가는 계절이었지만 광치령 고개의 바람은 여전히 매서웠다. 산길을 따라 이어진 도로에는 가드레일을 교체하는 공사 작업이 한창이었다. 도로 한쪽 낡고 찢어진 쌀포대 세 개가 버려진 듯 놓여 있었다. 오랫동안 방치된 듯 먼지가 쌓여 있었고 봉투 안에는 뭔가 묵직한 것이 담겨 있는 듯 보였다. 저거 좀 치우자. 한 인부가 봉투를 들어 올리는 순간 무언가가 툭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것은 사람의 발목이었다. 그 순간 현장은 얼어붙었다. 누군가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이거 사람 아니야. 떨리는 손으로 봉투의 틈을 벌리자 그 안에서 끔찍한 광경이 드러났다. 머리와 팔이 사라진 남자의 몸통, 가슴과 복부에는 날카로운 흉기로 난도질당한 흔적이 가득했고 피부 곳곳에는 멍과 출혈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그러나 가장 섬뜩한 점은 따로 있었다. 시신에는 핏방울 하나 남아있지 않았다. 마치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혈액을 제거한 것처럼. 공포에 질린 인부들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잠시 후 현장에 도착한 경찰들은 눈앞의 광경을 보고 말을 잃었다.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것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었다. 경찰은 시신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으로 보내 정밀부검을 의뢰했다. 머리와 팔이 사라진 피해자, 그의 신원을 밝힐 단서는 부검 결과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다. 법의학자들은 신체를 면밀히 분석했고 곧 세 가지 중요한 단서가 발견되었다. 첫 번째 단서, 피해자의 신체 특징, 키 약 백팔십오 센티미터, 체중 약 구십 킬로그램, 근육량이 많은 건장한 체격, 피부 손상 없음, 오랜 실종자가 아님. 즉, 피해자는 최근까지 사회에서 정상적으로 활동했던 사람이었다. 그렇다면 왜 아무도 그의 실종을 신고하지 않았을까? 두 번째 단서, 잔혹한 공격 흔적. 가슴과 복부에서 수십 차례 흉기에 찔린 상처 발견. 흉기의 크기와 깊이가 일정하지 않음 한 명이 공격한 것이 아닐 가능성. 손목과 발목에 결박 흔적, 움직이지 못한 채 공격당했을 가능성. 법의학자들은 이 점을 중요하게 봤다. 피해자는 단순히 살해당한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고문을 당한 뒤 죽음을 맞이한 것일 수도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기이한 단서. 세 번째 단서, 사라진 혈액. 시신 내부의 혈액이 전혀 남아있지 않음. 사망 후 자연적으로 혈액이 빠져나간 게 아님. 고의적으로 모든 혈액이 제거된 것. 법의학자들은 이 현상을 두고 두 가지 가능성을 제기했다. 범인이 증거를 없애기 위해 혈액을 제거했을 가능성, 혹은 어떤 의식적 행위의 일환일 가능성. 흔히 시신에서 혈액이 사라지는 경우 밀교적인 의식이나 조직 범죄와 관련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피해자는 우연한 희생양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 누군가에게 특정한 이유로 살해당한 것일까? 부검 결과가 나오자 경찰은 가장 중요한 문제와 직면했다. 이 남자는 대체 누구인가? 강력 사건에서 신원을 밝히는 것이 곧 범인을 찾는 열쇠가 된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달랐다. 경찰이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한 결과 놀랍게도 피해자의 어떤 신원 정보도 나오지 않았다. 첫 번째 의문, 아무도 찾지 않는 남자. 경찰은 피해자의 신체적 특징을 바탕으로 전국의 실종신고 목록을 샅샅이 조사했다. 사십 대 남성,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근육질 체격, 최근까지 건강하게 생활한 흔적, 특이하게도 성형수술 흔적이 있음. 그러나 단 한 건의 실종신고도 일치하지 않았다. 보통 이 정도의 체격을 가진 남성이 실종되었다면 가족이나 직장에서 신고가 접수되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 남성은 마치 세상에서 존재한 적이 없는 사람처럼 보였다. 두 번째 의문, 시신이 유기된 장소. 경찰은 또 다른 의문을 품었다. 범인은 왜 이 시신을 광치령 고개에 버렸을까? 광치령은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는 외진 산길. 그러나 발견된 장소는 도로변과 가까운 곳. 일부러 사람들에게 보여주려 한 것처럼 보인다. 보통 범인은 시신을 감추기 위해 깊은 산속, 하천, 폐가에 유기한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달랐다. 이것은 은폐가 아니라 경고였다. 세 번째 의문, 프로파일러의 분석. 경찰은 범인의 심리를 분석하기 위해 프로파일러를 투입했다. 그리고 한 가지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이건 누군가에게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프로파일러는 시신이 도로변 한복판에 버려진 점에 주목했다. 범인은 철저히 신원을 감춘 상태에서 일부러 사람들의 눈에 띄도록 시신을 유기했다. 머리와 팔을 제거한 이유 신원 노출 방지, 시신을 도로변에 버린 이유 일종의 메시지. 피해자는 조직 내부에서 배신했거나 잘못된 선택을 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다. 범인은 그를 잔혹하게 살해한 후 너희도 배신하면 이렇게 된다는 경고를 보낸 것일까? 그러나 이 가설을 뒷받침할 증거는 아직 없었다. 경찰은 전국의 실종자 가족들에게 전단을 배포하고 탐문 수사를 벌였지만 아무도 이 남자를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는 결국 무연고 남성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그를 죽인 범인은 누구인가? 경찰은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방향으로 수사를 진행했다. 피해자의 신원 파악, 실종 신고, 병원 기록, 디엔에이 대조, 범인의 흔적 찾기, 현장 감식, 주변 탐문 조사. 그러나 수사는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혔다. 첫 번째 단서, 흔적을 남기지 않은 범인. 현장 감식팀이 도착해 철저히 분석을 진행했지만 어떤 물리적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다. 시신이 담긴 쌀포대에는 지문이나 흔적이 전혀 없음. 도로변 씨씨티비 조사 결과 의심스러운 차량이나 사람의 흔적 없음. 시신을 옮긴 흔적조차 거의 남아있지 않음. 보통 시신을 유기하면 차량 바퀴 자국이나 이동 흔적이 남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그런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 경찰은 마치 누군가가 모든 증거를 완벽히 지우고 간 것처럼 느껴졌다. 두 번째 단서, 정체불명의 의료 기록. 수사가 막막해지던 그때 국과수 법의학팀에서 특이한 사실을 발견했다. 피해자는 생전에 특정한 수술을 받은 흔적이 있음. 단순한 치료 목적이 아닌 비교적 정교한 성형시술. 그러나 이에 대한 어떠한 병원 기록도 존재하지 않음. 즉, 피해자는 불법적인 경로를 통해 얼굴을 바꿨을 가능성이 높았다. 만약 그가 신분을 감추려 했던 인물이라면, 그리고 누군가가 그를 찾아내 살해한 것이라면, 경찰은 피해자가 과거 신분을 버리고 도망쳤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국내 불법 신분 세탁 조직과 연관된 인물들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새로운 단서 하나가 발견된다. 세 번째 단서, 또 다른 실종자와의 연결. 한 형사가 오래된 미제 사건 파일을 뒤지던 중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다. 광치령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서 몇 년 전 유사한 방식의 시신 유기 사건이 발생했던 것. 두 사건에는 이상하리만큼 유사한 점이 많았다. 시신의 머리와 팔이 제거됨, 도로변 가까운 장소에 유기됨, 신원이 끝내 밝혀지지 않음, 모든 혈액이 사라진 채 발견됨. 경찰은 즉시 두 사건을 비교, 분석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공통점을 하나 더 발견했다. 두 번째 피해자 역시 얼굴에 성형 흔적이 남아 있었다. 즉, 이들은 모두 신분을 감추려 했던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았다. 이제 경찰은 확신했다. 광치령 사건은 단독 범행이 아닐 수도 있다. 배후에 더 거대한 조직이 있을 가능성이 높았다. 그러나 이 조직이 누구인지 밝혀내기도 전에 경찰 수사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게 된다. 경찰은 광치령 사건이 단독 범행이 아닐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비슷한 방식으로 살해된 다른 피해자들을 찾기 시작했다. 그리고 점점 더 확신이 커졌다. 이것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었다. 피해자들은 모두 불법적으로 신분을 세탁한 흔적이 있었고 그들의 죽음은 철저히 계획된 방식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나 수사가 가장 중요한 순간에 다다랐을 때 모든 단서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첫 번째 난관, 사라진 증거. 광치령 사건이 발생한 지 몇 개월 후 경찰은 마침내 피해자가 성형수술을 받았던 병원을 찾아냈다. 그러나 경찰이 병원을 방문한 날, 해당 병원의 모든 의료 기록이 이미 폐기된 상태였다. 파일이 지워진 시점은 광치령 사건 발생 직후. 담당 의사와 직원들도 어디론가 사라졌다. 병원장은 그런 환자는 본 적이 없다며 일체의 기억을 부정했다. 마치 누군가가 경찰보다 먼저 움직여 모든 증거를 없앤 것처럼. 두 번째 난관, 사라진 목격자. 경찰은 피해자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국내 불법 신분 세탁 네트워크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피해자가 생전 마지막으로 연락했던 한 남성을 찾아냈다. 그는 과거 불법 성형 조직과 연결된 인물이었으며 피해자가 실종되기 직전 마지막으로 통화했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경찰이 그를 추적하려던 순간 그 남성 역시 완전히 사라졌다. 그의 집은 텅 빈 상태로 남겨져 있었고 그를 아는 사람들조차 그가 어디로 갔는지 몰랐다. 단 하나의 흔적도 남기지 않고 그는 증발한 듯 사라졌다. 세 번째 난관, 조직적 개입 가능성. 프로파일러들은 이 사건이 조직 내부의 숙청일 가능성을 제기했다. 피해자들은 불법적인 신분 세탁을 했던 인물들, 머리와 팔을 제거해 신원 확인을 방해, 도로변에 시신을 유기 조직 내 누군가를 향한 경고, 그리고 경찰이 이 조직을 추적하려던 순간 수사는 갑자기 중단되었다. 상부에서는 더 이상 추적을 진행하지 말라는 지시가 내려왔고 수사팀은 사건을 더 깊이 파헤칠 수 없었다. 경찰 기록에도 이 사건은 그대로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다. 결국 광치령 사건은 어떠한 단서도 남기지 않은 채 미제로 남았다. 피해자의 신원 끝내 밝혀지지 않음, 범인의 흔적 어떠한 기록에도 남아있지 않음, 사건과 관련된 모든 증거와 인물들이 사라짐. 그리고 남은 것은 도로 위에 버려졌던 머리 없는 시신과 그것이 우리에게 남긴 의문들 뿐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광치령 살인사건이 아니라 아직 밝혀지지 않은 더 거대한 비밀의 일부일지도 모른다. 이 사건의 배후에는 정말 거대한 조직이 있는 것일까? 혹은 단순한 개인 간의 범죄였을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달라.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미제 사건이 있다면 다음 이야기에서 함께 풀어보자.